2025년 2월 21일 발매되는 포켓몬 카드 게임 신상품의 예약 판매가 2025년 1월 29일 18시부터 시작됩니다. 앞서 소개해드렸던 마리와 성호의 스타트 덱도 예약 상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2025년 2월 21일 발매되는 포켓몬 카드 게임 상품들을 정리하여 소개해드립니다. 오늘 진행하는 포켓몬센터 온라인에서의 예약 주문이 마지막 기회가 될 가능성이 높으므로 원하는 상품이 있다면 오늘 꼭 예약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진행되는 예약을 간략하게 정리하였습니다. 2025년 2월 21일 발매하는 포켓몬 카드 게임 신상품의 예약 주문 시작은 오늘 18시부터입니다. 한 명당 한 예약 상품에 대하여 최대 한 개까지 주문이 가능합니다. 오늘 예약 판매를 진행하는 상품은 한 카트에 넣어 동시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중요한 점은 이전 영상에서 설명드린 포켓몬센터 온라인의 리뉴얼과 관련하여 2025년 2월 21일 발매일에는 판매를 하지 않습니다. 이제부터 소개해드리는 제품 중 원하는 것이 있다면 오늘 예약 주문을 하셔야 합니다. 빠른 접속을 원하신다면 17시 30분부터 17시 59분까지 포켓몬센터 온라인에 접속하여 가상대기실에서 대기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가상대기실에서 대기한 사람을 대상으로 추첨하여 접속하기 때문에 미리 접속해서 대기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대기하는 동안 브라우저를 종료하지 않으면 대기로 인정하므로 다른 일을 하다가 18시부터 접속 차례가 돌아오는 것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오늘 예약 판매를 진행하는 상품들을 소개해드립니다. 마리와 성호의 스타트 덱 세트입니다. 정가는 1,800엔입니다. 스타트 덱에 수록되어 있는 마리와 성호의 풀 일러스트 카드 때문에 인기가 많습니다. 요도바시와 아마존 재팬에서 판매를 시작하였는데 1시간도 되지 않아 품절되었습니다. 마리앤 오롱털 카드 슬리브와 덱 케이스입니다. 오롱털이 무섭게 나왔지만 앞에 있는 마리를 보고 참으시면 됩니다. 가격은 카드 슬리브 889엔, 덱 케이스 500엔입니다. 성호앤 메타그로스 카드 슬리브와 덱 케이스입니다. 성호의 머리 색상과 메타그로스가 잘 어울리네요. 가격은 카드 슬리브 889엔, 덱 케이스 500엔입니다. 스노이 게더링 플레이 매트와 카드 슬리브입니다. 눈여아, 앱솔, 식스테일, 히스이 조로아, 글레이시아, 프리저 등 다양한 포켓몬이 함께 등장하네요. 가격은 플레이 매트 2970엔, 카드 슬리브 990엔입니다. 카페 차데스 카드 슬리브와 덱 케이스입니다. 귀여운 피카츄가 차잎을 나르는 듯한 모습이네요. 가격은 카드 슬리브 889엔, 덱 케이스 500엔입니다. 두둔 둔감 야 카드 슬리브, 덱 케이스와 플레이 매트 케이스입니다. 멍한 것이 매력 포인트인 귀여운 야돈의 일러스트가 매력적이네요. 매트 케이스에 꼬리에 꼬리를 물고 있는 야돈이 압권입니다.
가격은 카드 슬리브 889엔, 덱 케이스 500엔, 플레이 매트 케이스 900엔입니다. 빠모노 무어 카드 슬리브와 덱 케이스입니다. 빠모, 빠모트, 빠르모트 가족과 나오아가 평화롭게 낮잠을 즐기는 듯한 모습이네요. 가격은 카드 슬리브 889엔, 덱 케이스 500엔입니다. 미야꾸악스 카드 슬리브입니다. 다른 친구들은 먼저 떠나고 머리 손질을 마치지 못한 꾸악스 한 마리가 홀로 남겨져 있네요. 가격은 889엔입니다. 지금까지 1월 29일 18시부터 예약이 진행되는 포켓몬 카드 상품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마리의 스타트덱 세트는 아마존과 요도바시에서 실시한 예약 구매에서도 빠르게 품절되었습니다. 포켓몬센터 온라인에서 구매 가능한 것은 오늘이 마지막이므로 원하는 상품이 있었다면 오늘 꼭 예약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원하는 상품 주문 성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